새해 첫 주, 한 도시의 하늘이 불타오르며 세계는 영화가 아닌 현실의 작전을 목격했고 침묵하던 질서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두 시, 폭격기는 수도 상공을 채우고 통신은 끊겼으며 지상에서는 특수부대가 목표를 향해 그림자처럼 움직였습니다. 목표는 단순한 시설이 아니었고 한 나라의 권력 그 자체였으며 국가 지도자와 배우자가 생포되었다는 소식이 번개처럼 퍼졌습니다. 공식 발표는 마약과의 전쟁이었지만 전쟁의 언어는 늘 명분을 앞세우고 이해관계는 뒤에서 조용히 계산됩니다. 이 나라는 세계 최대급 석유 매장과 전략적 해상로를 품고 있었고 그 자원을 둘러싼 경쟁이 오랫동안 누적돼 왔습니다. 더구나 거대한 채권국의 그림자가 겹쳐져 있었고 빚은 석유로 갚는 구조로 묶이며 지정학의 올가미가 단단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날의 폭격은 단발이 아니라 경고였고 경고는 곧 체포로 이어지며 국제 질서의 금기를 정면으로 건드렸습니다. 폭발음이 잦아들 무렵 도시는 공포와 혼란 속에 깨어났고 사람들은 땅의 진동을 기억하며 창문 너머를 바라봤습니다. 군사기지와 공군기지는 집중 타격을 받았고 이는 무력의 심장부를 마비시키려는 전형적인 전격전의 문법이었습니다. 동시에 선택된 부대가 투입되었고 그들의 임무는 제거가 아니라 생포였으며 이는 메시지의 강도를 한층 더 높였습니다. 작전은 짧고 정확하게 진행됐고 내부 저항이 조직되기 전에 지도부는 분리되었으며 국가의 통제는 순간적으로 공백이 됐습니다. 이후 지도자는 국경 밖으로 옮겨졌고 승전의 선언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전파되며 사건의 성격을 전 세계에 각인시켰습니다. 그러나 질문은 즉시 생겼습니다. 왜 지금, 왜 이 방식이며 왜 체포라는 형식을 택했는가? 라는 의문이 연쇄적으로 터졌습니다. 미국은 법무 문서를 앞세워 나르코 테러 혐의를 강조했고 그 혐의는 범죄 조직과의 공모라는 서사로 촘촘히 묶였습니다. 군 내부 네트워크로 알려진 태양의 카르텔이라는 이름은 상징처럼 사용되었고 국제 여론은 단어 하나에 끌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조직과의 연계 의혹이 덧붙으며 감옥 급습에서 드러난 무기와 마약의 이미지는 공포를 증폭시키는 장면이 됐습니다. 하지만 국제 정치에서 공포는 종종 연료이고 연료는 정책으로 바뀌며 정책은 결국 자원과 영향력의 지도를 다시 그립니다. 이 사건의 중심에는 석유가 있었고 석유는 경제가 아니라 권력의 언어로 번역되며 동맹과 적대의 경계를 재정의했습니다. 수십 년 전 외국 자본이 장악했던 유전은 국유화로 바뀌었고 그 변화는 오래된 이해관계를 자극하며 갈등을 축적했습니다. 이번 체포는 그 축적의 분출처럼 보였고, 한 번의 작전이 아니라 다층의 전선이 겹친 지정학 스릴러의 첫 장이 열렸습니다. 사건의 중심 인물은 한때 평범한 노동자였고, 거리의 삶에서 정치의 심장부로 이동한 이력은 국가의 서사를 상징처럼 품고 있었습니다. 그는 노동조합을 통해 조직의 언어를 배웠고, 거리의 분노를 제도의 문장으로 번역하는 법을 익혔습니다. 혁명 지도자와의 만남은 전환점이 되었고, 충성은 기회로, 기회는 권력으로 바뀌는 경로가 열렸습니다. 헌법 제정과 의회 진출은 상승의 계단이었고, 외교 무대는 국제 동맹을 설계하는 연습장이 되었습니다. 후계 구도는 병상에서 결정되었고, 죽음 이후의 선거는 박빙의 승리로 시작된 긴 통치의 서막이었습니다. 초기의 정당성은 빠르게 마모되었고, 경제 위기와 통화 붕괴는 거리의 신뢰를 침식시켰습니다. 석유 의존 구조는 가격 변동에 취약했고, 제재는 숨통을 조이며 생존 전략을 급진화시켰습니다. 권력은 군부와의 거래로 유지되었고, 충성의 대가는 특권과 면책이라는 비공식 계약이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범죄 네트워크는 국가의 그늘로 스며들었고, 경계는 점점 흐려졌습니다. 감옥은 처벌의 공간이 아니라 통제된 자치구처럼 변했고, 무기와 현금은 질서의 다른 이름이 됐습니다. 국제보고서는 반복해서 경고했지만 정권은 음모론으로 응답하며 사실을 상대화했습니다. 선거는 정당성의 의식이었고, 관리되는 절차는 결과를 보장하는 장치로 오해되었습니다. 야권의 결집은 위협이 되었고, 출마 제한과 사법 조치는 경쟁을 제거하는 도구로 사용됐습니다. 투표일의 열기는 변화의 기대를 키웠지만, 개표의 밤은 숫자의 마술로 다른 결말을 제시했습니다. 관측 자료와 공식 발표의 간극은 컸고, 의혹은 통계와 그래프로 구체화되었습니다. 국제 언론과 학계의 분석은 같은 결론을 향했고, 신뢰는 급격히 붕괴되었습니다. 항의는 전국으로 확산되었고, 대응은 작전명으로 포장된 강경 진압이었습니다. 사망과 대규모 체포는 공포를 확산시켰고, 지도자들은 감옥과 망명으로 흩어졌습니다. 합법적 승자라는 외교적 인정은 늘어났지만 권력의 문은 안에서 잠겨 있었습니다. 이 교착은 외부 개입의 명분을 키웠고, 시간은 작전의 편으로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교착이 길어질수록 외부의 계산은 구체화되었고, 해군력과 공중 전력이 주변 해역에 집결하며 압박의 수위가 조절되었습니다. 공식 명분은 해상 차단과 마약 차단이었지만 배치의 규모는 다른 시나리오를 암시했습니다. 항모 전단의 이동은 외교 신호였고, 신호는 협상보다 빠르게 군사적 옵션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의심 선박에 대한 단속은 실제 격침으로 이어졌고, 사상 소식은 위기의 온도를 끌어올렸습니다. 이어진 나포는 에너지 수송망을 겨냥했고, 보험료와 운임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최후 통첩은 공개적으로 전달되었고, 사임과 망명이라는 선택지는 시간표와 함께 제시되었습니다. 여행 경보의 상향은 민간의 위험을 경고하는 동시에 정치적 고립을 심화시키는 도구였습니다. 내부에서는 권력 공백에 대비한 승계 계산이 시작되었고, 헌법 조항이 급히 소환되었습니다. 대행 체제는 안정의 제스처를 취했지만 지도부의 분열은 숨길 수 없었습니다. 국방수뇌는 항복을 부인하며 결속을 외쳤고, 국제기구의 긴급회의가 요청되었습니다. 범죄 조직의 핵심 인물들은 국경을 넘었고 권력의 그늘이 빠르게 이동했습니다. 국제사회의 반응은 갈라졌고, 지지는 해방의 언어를, 반대는 주권의 언어를 선택했습니다. 일부 국가는 공개 환호로 메시지를 보냈고, 다른 국가는 선을 넘었다는 경고로 맞섰습니다. 강대국들은 침략과 집행이라는 상반된 프레임으로 사건을 해석했습니다. 동맹 내부에서도 국제법의 경계에 대한 토론이 이어지며 균열이 드러났습니다. 체포된 지도자는 법정으로 이동했고, 혐의 목록은 음모와 밀수, 무기 범죄로 늘어났습니다. 검찰의 서사는 범죄 네트워크의 연결을 강조하며 공공의 분노를 조직했습니다. 국제법 학자들은 일회성을 지적했고, 선례가 남길 파장을 경고했습니다. 과거의 침공 사례가 소환되며 비교가 시작되었고, 역사의 반복인지 변주인지가 논쟁이 됐습니다. 이 모든 장면은 한 지역을 넘어 세계 질서의 문법을 시험하는 실험대가 되었습니다. 사건의 뿌리는 자원 정치에 닿아 있었고, 석유는 숫자가 아니라 영향력의 단위로 계산되었습니다. 거대한 매장량은 축복이자 저주였고, 수익의 집중은 제도의 취약성을 가속했습니다. 국유화 이후 외국 자본은 물러났지만 대체에 투자와 기술 공백은 생산성을 갉아먹었습니다. 가격 하락의 파도는 재정을 흔들었고, 보조금과 통제는 단기 안정과 장기 왜곡을 남겼습니다. 제재는 거래의 통로를 바꾸었고, 비공식 네트워크는 국가의 혈관으로 자라났습니다. 이 틈에서 석유는 외교의 담보가 되었고, 부채는 자원의 미래를 선지급받는 계약이 됐습니다. 채권국의 영향력은 항만과 유전, 금융 조건에 스며들며 전략적 깊이를 확보했습니다. 해상로와 파이프라인은 지도의 선이 아니라 권력의 신경망으로 인식되었습니다. 경쟁국은 근접한 거점을 위협으로 해석했고, 균형은 압박과 대응의 악순환에 빠졌습니다. 따라서 체포작전은 범죄 집행이자 자원 지형을 재편하는 신호로 읽혔습니다. 정보전은 즉각 시작되었고, 프레임 경쟁은 여론의 방향을 가르는 전장이 되었습니다. 공개 자료와 비공개 브리핑은 서로 다른 이야기를 전했고, 혼선은 의도적으로 증폭되었습니다. 알고리즘은 분노를 확산시켰고, 단어 선택은 사실보다 빠르게 인식을 고정했습니다. 동맹국의 지지는 조건부였고, 이행 계획과 출구 전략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반대 진영은 주권과 선례를 강조하며 다자 기구의 역할을 촉구했습니다. 중립국가는 위험 관리에 집중했고, 공급망과 금융 노출을 재점검했습니다. 지역 내부에서는 새 지도력의 정당성과 안전 보장이 최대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군의 선택은 향방을 가를 열쇠였고, 이해관계의 재조정이 물밑에서 진행됐습니다. 시민들은 안정과 변화 사이에서 갈등했고, 일상의 회복을 가장 현실적인 목표로 삼았습니다. 이 모든 계산은 시간을 필요로 했고, 시간은 불확실성을 증폭시키는 또 하나의 무기였습니다. 권력의 공백은 즉시 질문을 낳았고, 누가 과도기를 관리하며 폭력을 억제할 수 있는지가 최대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임시 지도부는 안정선언을 반복했지만 선언과 현실 사이의 간극은 쉽게 메워지지 않았습니다. 행정의 연속성은 관료 조직에 달렸고, 충성의 방향이 바뀌는 속도가 변수가 되었습니다. 국영 기업의 운영은 시험대에 올랐고, 생산과 수출의 작은 흔들림도 시장을 자극했습니다. 금융 시스템은 긴장을 흡수하려 애썼고, 자본 통제와 환율 관리가 재차 강화되었습니다. 민생은 여전히 취약했고, 식량과 연료의 공급 안정이 정치적 신뢰의 바로미터가 되었습니다. 국제 지원의 조건은 투명성과 개혁이었고, 일정과 기준을 둘러싼 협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제재 완화의 신호는 기대를 키웠지만 검증 메커니즘은 엄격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사법개혁과 선거 일정은 로드맵의 핵심이었고, 단계별 이행이 요구되었습니다. 야권 연합은 통합을 시도했지만 리더십 경쟁은 여전히 잠재된 갈등으로 남았습니다. 시민사회는 감시와 참여를 확대했고, 거리의 요구는 제도권으로 이동하려 했습니다. 언론 환경은 회복의 시험을 받았고, 정보의 신뢰를 재건하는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과거 인권 침해에 대한 진상 규명 요구가 커졌고, 책임의 범위가 논쟁이 되었습니다. 군의 역할 재정의는 민감한 과제였고, 보장과 통제의 균형이 필요했습니다. 치안 공백을 노린 범죄의 재편 가능성은 경계 대상이 되었습니다. 국경 지역의 안정은 이웃 국가들과의 협력 없이는 유지되기 어려웠습니다. 에너지 계약의 재협상은 외교의 중심 의제가 되었고, 조건과 속도가 충돌했습니다. 대외 신뢰 회복은 시간의 함수였고, 작은 이행이 큰 신호로 해석되었습니다. 과도기의 성공 여부는 일상의 체감 변화로 판가름 날 가능성이 컸습니다. 이 장은 결말이 아니라 전환점이었고, 다음 선택들이 서사의 방향을 결정할 것입니다. 국제금융시장은 즉각 반응했고, 위험 프리미엄은 국가 이름과 함께 가격표에 붙었습니다. 채권과 통화는 변동성을 키웠고, 투자자들은 헤지와 회피 사이에서 빠르게 포지션을 바꿨습니다. 에너지 시장은 공급 차질 가능성을 반영하며 단기 급등과 조정을 반복했습니다. 보험과 운송 계약은 재작성되었고, 항로의 안전 등급이 비용을 좌우했습니다. 다국적 기업들은 비상계획을 가동했고, 현지 인력과 자산의 보호가 우선 과제가 되었습니다. 국제기구는 기술 지원을 제안하며 데이터 접근과 현장 검증을 요구했습니다. 투명성은 신뢰의 전제였고, 공개 일정은 정치적 의지를 가늠하는 잣대가 됐습니다. 과도정부는 개혁 속도를 조절하며 충격을 완화하려 했습니다. 세제와 보조금의 재설계는 민생과 재정 사이의 균형을 시험했습니다. 환율 체계의 정비는 인플레이션 기대를 다루는 핵심 수단이었습니다. 공공 서비스의 정상화는 시민 신뢰 회복의 출발점으로 간주되었습니다. 보건과 교육은 정치적 논쟁을 넘어 안정의 지표로 다뤄졌습니다. 지방 정부의 역량 차이는 정책 전달 속도를 갈랐습니다. 디아스포라는 자금과 정보의 가교가 되었고, 송금 흐름이 재편되었습니다. 소셜 플랫폼은 토론의 장이자 갈등의 증폭기였고, 규칙 설정이 논의되었습니다. 허위 정보 대응은 안보 이슈로 격상되며 협력 체계가 모색되었습니다. 사법 절차의 독립성은 국제평가의 핵심 항목으로 부상했습니다. 인권 감시는 제재 완화의 조건과 직결되며 이행 점검이 병행되었습니다. 이행 실패의 비용은 높았고, 시간표 지연은 신뢰를 빠르게 소진시켰습니다. 따라서 선택은 명확해 보였지만 실행은 정치의 기술을 요구했습니다. 재판이 시작되자 법정은 또 하나의 전장이 되었고 증거와 서사는 국제 여론을 향해 배치되었습니다. 검찰은 범죄 네트워크의 구조를 시각화하며 연결의 깊이와 범위를 강조했습니다. 변호인단은 관할과 주권을 문제 삼으며 절차의 정당성을 흔들려 했습니다. 증인 진술과 문서 공개는 단계적으로 이어졌고 매번 파장은 확산되었습니다. 언론은 공판의 장면을 분해해 전달했고 해석의 각도는 매체마다 달랐습니다. 외교 채널에서는 사법과 정치의 경계가 논의되며 메시지 관리가 강화되었습니다. 동맹국은 재판의 공정성과 인권 기준을 지속적으로 점검했습니다. 반대 진영은 정치적 동기론을 제기하며 판결의 국제적 수용성을 문제 삼았습니다. 판결 이전에도 자산 동결과 몰수 절차가 병행되며 실질적 압박이 가해졌습니다. 이 과정은 다른 지도자들에게 경고로 읽히며 억지와 모방의 가능성을 동시에 남겼습니다. 지역 내 권력 공백을 둘러싼 경쟁은 새로운 동맹 구도를 자극했습니다. 이웃 국가들은 국경 관리와 난민 대응을 재조정했습니다. 무력 충돌을 피하려는 중재 시도도 이어졌지만 신뢰의 회복은 더뎠습니다. 국제회의에서는 재건과 지원의 조건을 둘러싼 치열한 협상이 전개되었습니다. 경제 회복의 경로는 석유 의존을 줄이는 구조 개편으로 수렴했습니다. 산업 다각화는 중장기 과제로 제시되었고 인적 자본의 복원이 강조되었습니다. 교육과 기술 투자는 정치적 합의의 드문 교집합이 되었습니다. 사회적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은 진실과 화해의 틀을 요구했습니다. 과거를 다루는 방식은 미래의 갈등을 줄이거나 키울 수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서사는 점차 법정에서 거리로, 다시 제도로 이동하며 새로운 균형을 모색했습니다. 국제 질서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주권과 책임의 경계를 다시 묻기 시작했습니다. 일부는 범죄 집행의 확장으로 보았고 다른 일부는 위험한 선례로 규정했습니다. 소규모 국가들은 선택의 압박을 느끼며 외교 전략을 재정렬했습니다. 강대국 경쟁은 지역 분쟁을 매개로 간접 충돌의 양상을 띠었습니다. 정보 공유와 감시 협력은 강화되었고 비공식 채널의 중요성도 커졌습니다. 군사 억지는 명확한 신호를 요구했고 오판의 비용은 더 커졌습니다. 외교는 공개 발언보다 비공개 합의에서 속도를 냈습니다. 다자 기구는 규범을 재확인하려 했지만 합의는 느렸습니다. 경제 블록화는 심화되었고 공급망은 정치적 고려를 반영했습니다. 에너지 전환 논의는 안보 프레임과 결합되며 가속과 지연을 반복했습니다. 기술 표준과 데이터 규칙은 새로운 경쟁의 전장이 되었습니다. 사이버 공간은 충돌의 연장선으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여론은 피로를 드러냈고 단순한 해석을 선호하는 경향이 강화되었습니다. 정책 결정자들은 설명 책임과 속도 사이에서 균형을 찾으려 했습니다. 위기 관리의 교훈은 매뉴얼로 정리되었지만 적용은 맥락을 요구했습니다. 지역 안정의 성패는 포용적 정치에 달려 있다는 인식이 확산되었습니다. 소외된 집단의 참여는 장기 안정의 필수 조건으로 제시되었습니다. 이행의 공정성은 성과만큼이나 중요해졌습니다. 신뢰는 작은 약속의 이행에서 축적되었습니다. 사건은 여전히 진행형이었고 결론은 서서히 쓰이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초기의 충격은 분석으로 대체되었고 사건의 의미를 재정의하려는 시도가 늘어났습니다. 전문가들은 단기 효과와 장기 비용을 구분하며 냉정한 평가를 제시했습니다. 군사적 성공은 분명했지만 정치적 안정은 별도의 방정식으로 남았습니다. 사법 절차의 결과는 상징성을 넘어서 제도 개편의 촉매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과가 지연될수록 불확실성은 일상에 스며들었습니다. 지역 경제는 회복 신호와 경고 신호를 동시에 보냈습니다. 민간 부문은 기회를 탐색하면서도 규칙의 명확성을 요구했습니다. 농업과 제조업은 지원 정책의 일관성에 민감하게 반응했습니다. 에너지 부문은 투자 재개와 조건부 참여가 교차했습니다. 인프라 복구는 고용과 신뢰를 동시에 자극하는 수단으로 부각되었습니다. 정치 담론은 양극화의 유혹을 받았지만 타협의 필요성도 인식되었습니다. 선거 일정이 가시화되며 제도의 복원이 구체화되었습니다. 감시와 균형 장치는 권력 집중을 방지하는 안전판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시민 교육과 참여 프로그램은 민주적 회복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국제 파트너십은 조건부 신뢰 위에서 단계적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이웃 국가들과의 협력은 국경 안정과 경제 회복을 동시에 겨냥했습니다. 분쟁의 기억은 정책 선택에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그럼에도 미래를 향한 기대는 소멸되지 않았습니다. 작은 합의들이 누적되며 제도의 숨결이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서사는 위기에서 회복으로 이동할 준비를 갖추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한 지도자의 몰락을 넘어 국제 질서가 어디까지 개입할 수 있는지를 묻는 시험이 되었습니다. 체포라는 선택은 정의의 언어로 포장되었지만 힘의 논리가 배경에 있음을 부정하긴 어려웠습니다. 국가 주권과 국제 책임 사이의 긴장은 앞으로도 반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사례는 범죄와 정치가 결합될 때 어떤 방식으로 개입이 정당화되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동시에 강대국의 행동이 규범이 될 위험성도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국제법은 사건을 따라 보완될 것이고 해석의 전장은 더 복잡해질 것입니다. 지역 국가들은 교훈을 기록하며 자국의 안전 전략을 재설계하고 있습니다. 군사력은 여전히 결정적 변수였지만 그 이후를 관리하는 정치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민주적 복원은 시간과 신뢰, 그리고 인내를 요구하는 과정으로 인식되었습니다. 시민들의 기대는 과장된 약속보다 안정된 일상을 향해 이동했습니다. 새로운 지도부의 성패는 말이 아니라 제도의 작동으로 평가될 것입니다. 석유와 자원은 여전히 영향력을 가지지만 투명성과 책임이 그 가치를 좌우하게 됩니다. 국제사회의 지원은 조건과 감시를 동반하며 단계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주변국과의 관계 정상화는 회복의 속도를 결정하는 핵심 요인이 될 것입니다. 이 사건은 강대국 경쟁의 축소판으로 기록될 가능성이 큽니다. 동시에 작은 국가들에게 선택의 비용을 분명히 각인시켰습니다. 역사는 단번에 평가하지 않으며 결과는 수년 후에야 윤곽을 드러냅니다. 지금 이 순간은 결말이 아니라 새로운 질서로 넘어가는 이행기입니다. 카메라는 폭격의 불빛에서 일상의 풍경으로 서서히 이동합니다. 그리고 세계는 묻습니다. 이 선택이 안정으로 가는 길이었는지를 말입니다.